장두식 작가입니다. 예, 지금 이 시간에는 좀 무거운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. 항상 우리 옆에서 좋은 노래를 불러주시던 현철 씨가 별세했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. 그러면은 그 신문과 그 방송에 나온 기사 내용을 정리해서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봉선화 연정 등으로 천구백팔십 년대, 구십 년대에 큰 인기를 끌었던 트로트 가수 현철 씨가 십오일 오후 지병으로 별세했습니다. 오늘이 십팔 일이니까 한 삼 일 됐죠. 향년 팔십이 세, 천구백사십이 년생인 고인은 스물일곱 살 때인 지난 천구백육십구 년에 무정한 그대로라고 하는 그 노래로 데뷔를 했습니다. 현철은 그러나 당시 큰 인기를 끌던 그 나훈아나 남진 등과는 달리 전혀 이름을 알리지 못하고 오랜 동안 무명 생활을 해야만 했습니다. 현철은 그 이후에 천구백팔십 년대 들어서서 앉으나서나당신생각, 그리고 또 사랑은 나비인가봐 등의 히트곡을 내면서 인기가수로 도약을 했습니다. 특히 그가 천구백팔십팔 년에 발표한 그 봉선화 연정이라고 하는 노래가 있죠. 이 봉선화 연정은 절절한 그 가, 가사로 전국에서 큰 인기를 끌었는데, 현철은 이 봉선화 연정으로 천구백팔십구 년 케이비에스 대상, 가요대상을 품에 안고, 그리고 그 이듬해인 천구백구십 년에는 또 싫다 싫어로 그 히트로 이 년 연속 대상을 수상하면서 전성기를, 예, 누렸습니다. 싫다 싫어는 이 귀에 맴도는 그 중독적인 그 멜로디로 삼십 년이 지나도록 지금까지도 우리들이 그 애창하고 있는 그의 대표적인 그 노래 가운데 또 하나가 되겠지요. 현철은 천구백팔십구 년에 가요 대상 그 대상을 받으면서 감격에 너무 겨우 오열한 뒤에 정말 팬 여러분 고맙습니다 라면서 한 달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는데 한 달만 더 사셨으면 좋았을걸. 가요계 생활 이십 년인데 살아생전에 제가 불효해서 아버님께 정말 죄송하다고 소감을 말해 시청자들의 심금을 또 울리기도 했습니다.
그는 이천십 년대까지 신곡을 내면서 많은 활동을 했지만 이천십팔 년 그 케이비에스 가요 무대에 출연해서 그 히트곡 봉선화 연정을 부르는 도중에 힘들어하는 모습을 또 보여서 전국의 많은 팬들의 또 걱정을 샀었지요. 현철은 수년 전 경추 뒤에 경추 디스크 수술을 받은 뒤에 뭐 신경 손상으로 건강이 악화가 돼서 오랜 기간 투병을 이어온 것으로 또 전해져 알려 있습니다. 그는 이 때문에 방송인 그 송해와 가수 현미의 장례식에도 참석을 하지 못했는데 슬하에는 일남 일녀가 있다고 합니다. 고 현철 씨의 그 영결식은 대한민국 가수장으로 또 엄수가 되고 고인의 그 빈소는 지금 서울 아산병원에서 잠시 후 발인은 오전 여덟 시 삼십 분이라고 하니까 지금 시각이 여섯 시 반입니다. 그러니까 두 시간 삼십 분이면은 발인을 하고 장지는 휴 추모공원이라고 하지요. 그래서 그 현철의 그 빈소에는 어제까지 추모 발길이 계속 이어졌습니다. 그 에스엔에스에도 그 고인을 향한 추모의 글이 엄청나게 또 잇따랐습니다. 장윤정은 그 현철과 함께 무대에 선 사진을 이렇게 올리면서 정말 감사했습니다. 항상 격려해 주신 덕분에 힘을 냈습니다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잊지 않겠습니다. 라면서 고인을 기렸습니다. 또 나태주 시인도 들려서 현철의 그 사진과 함께 부디 편안히 쉬십시오, 현철 선생님이라는 그러한 또 글귀를 또 남겼습니다. 그러니까 어제까지 십칠 일까지 그 빈소에는 가수 뭐 설운도, 장윤정, 진성이나 뭐 현숙, 현당, 박상철, 장민호 등 그 후배 가수들이 많이 예, 다녀갔습니다. 그리고 또 유명 인사들도 많이 예, 다녀갔겠지요. 이제는 저 하늘의 예, 별이 되신 현철 선생님, 예, 그곳에서 편안히 쉬십시오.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